또 또 뭐 뭐 어떻게 할까요?
나 일단 이거 하나 하, 하고
이거 하나요? 이거 하나 몇 개가 더 있나 봐요. 자, 그러면 이대로 1층 정면 한번 볼게요. 자, 시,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다음에 저희 기준으로 오른쪽.
여기 하나 둘 셋.
네. 네, 그다음에 자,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어, 네.
왜냐면 포즈할 게 많대요, 지금 우리 지우 배우님. 네. 자, 그다음에 2층.
2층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다음 또 다 또 아, 네.
이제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아, 그래요.
어, 여기
산으로
올라가요.
어 근데 약간 어둡나?
올라갈까요? 아, 이, 이 인형을 들까요?
어, 네 그때 오빠가 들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 인형을 들게요, 그러면.
해서 앞으로 가주시고 오빠가 이렇게
네. 네, 좋습니다.
네.
해주시고 해서 네 그럼 좀 더 앞으로 가셔야 돼요.
이렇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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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센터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오빠는 약간 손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요.
아, 그 그대로요.
어, 어 그대로.
그대로 돌아가겠군요.
네.
예. 자, 이번에는 이제 아무래도 1층은 전체적으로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1층은 하고 2층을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 할게요.
2층. 아하.
네.
네, 네, 네. 자, 1층 먼저 할게요.
그럼 지금 어디 봐요?
1
1층. 1층 전체적으로 가는데 오래 오래 시작.
네.
자, 시작.
오래 오래.
자, 2층 중앙.
2층.
자, 2층 오른쪽. 2층 왼쪽. 네, 감사합니다. 자, 또 뭐 뭐.
하고 여기서 그대로 뒤를 돌아서 그대로 이거 이거 우리 아니야 오빠는 오빠는 그때 손을 이렇게 하고 있었고 아, 나는 손을 얹고 나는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오빠가 V를 했나 우리 그때 똑같이 찍은 거예요.
아, 예, 예. 뭐예요? 아, 아, 아. 아, 뭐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아, 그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층을 오른쪽 왼쪽하고 2층 한 번에 갈게요.
네.
자, 그럼 2층 먼저 갈게요.
네.
2층 먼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 2층 길게 시작.
2층 2층 보세요.
오른쪽이 봐요?
이렇게 아니 2층을
아니 오빠들 왜 다 그러고
자,
2층은 한 방에
있어요?
2층, 2층, 2층 한 방에.
2층은 한 방에.
아니 오빠는 다 이 포즈가 아니었는데 어쨌든
그럼 뭐였어요?
아 그래?
아,
뭐였어요?
아니 오빠가 약간 이거였고 오빠가 막 V 막 이런 거였는데 갑자기 뒤를 돌아보니까 세 명이 다 이러고 너무 놀랐잖아.
네. 아, 이거였어요? 이거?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1층, 1층 갈게요. 1층 중앙 시작.
1층 1층.
자, 1층 오른쪽.
오른쪽.
1층 왼쪽.
왼쪽.
감사합니다. 또 뭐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이제 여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자, 그래요. 자, 그래요. 자, 여러분, 자, 이제 그러면 시원하게 한 10초만 한 방에 찍으시고 저희 모여서 딱 일렬로 섭시다.
네.
네.
냄.
일렬로 일로 오세요.
어떻게요?
냄.
일렬 그냥 서서 10초만 한 방에 딱 하고 여러분 동시에 제가 슬레이트 치면은 다 카메라 내리는 거예요.
네. 같이 하고 싶어요.
소원받을 겁니다, 여러분.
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싶어요.
싶어요.
10초 가겠습니다. 10초. 자, 어디 뭐 일, 일, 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갈게요.
네 오빠 오, 오빠는 오른 오른
자, 1층 중앙 시작.
그 둘 다 나한테 팔짱 끼니까 내가 뭐 어떻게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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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그러네 미안해요.
1층 중앙 1층 중앙 다시 시작.
그럼 나 이렇게 할게.
1층 오른쪽. 1층 왼쪽. 2층. 2층 오른쪽. 2층 왼쪽.
잘하죠?
이제 막 찍어요. 자, 5, 4, 3, 2, 1. 그만! 자, 여러분 카메라 내리셔야 저희.